안녕하십니까. 윤민금 할매입니다. 오늘은 로스 아르코스에서 로그로뇨까지 가는 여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로스 아르코스에서 로그로뇨까지 가는 중간에 산솔이라 하는 마을을 거치고 그 다음에 토레스 델리오, 비아나를 지나서 라 그라헤라 공원을 지나서 로그로뇨 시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순전히 보행만 한다 하면 한 7, 8시간 걸리고 휴식도 하고 하려고 하면 한 8, 9시간 걸리겠지예. 거리는 한 27km에서 29km 정도 됩니다. 난이도는 중간 정도인데 토레스 델리오 앞 뒤로 아주 짧은 급경사 구간이 조금 있고 도시로 진입할 때 포장길이라든지 교통을 주의해야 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로스 아르코스에서 산솔까지는 한 7, 8km 정도인데 완만한 뭐 오르내림이 있고 그늘이 거의 없습니다. 산솔에서 토레스 델리오까지는 한 1.2km 정도 되는데 토레스 델리오하고 산솔하고 마주보는 인접마을이고 토레스 델리오에 가면은 12세기의 팔각형 성당 성묘교회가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방문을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토레스 델리오에서 비아나까지는 한 10km 정도 됩니다. 여기는 들판길이고 자갈길이고 이렇게 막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쪼매난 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거는 오르내림이 반복되고 그늘이 좀 없습니다. 비아나에서 로그로뇨까지 가는데 한 10km 정도 되거든요. 이 구간의 특징은 나바라주에서 라리오아주로 넘어가는 그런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번 코스가. 그 다음에 라 그라헤라 저수지 그 공원을 지나면은 휴식이 가능한데 그 에브로 강의 돌다리를 건너가지고 로그로뇨 시내로 진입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로그로뇨 구시가지에 있는 그 산티아고 성당이라든지 뭐 라우렐 거리라든지 그런 데서 식사도 하고 휴식을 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 풍경 포인트를 한번 보면 나바라주에는 주로 보리하고 밀밭이 많이 있고 라리오아에는 포도밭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리밭 밀밭에서 포도밭으로 바뀌는 그런 풍경이 이래 전환되는 모양이 굉장히 압권이고 그 다음에 교회 종탑에 앉아있는 뭐 황새라든지 들판에 있는 뭐 종달새 그런 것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 그라헤라 저수지 주변은 나무들이 우거져 가지고 드문드문 그늘이 있고 피크닉 스팟으로 인기가 많답니다. 그리고 길은 노란 화살표의 조개 표식이 뚜렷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이 로그로뇨 시내로 이래 들어갈 때는 그 분기 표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근데 또 땅도 막 흙길, 자갈길 걸었다가 또 농로로 갔다가 포장길로 갔다가 막 여러 가지 길이 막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델리오 앞뒤로는 짧지만은 경사가 이렇게 가파르고 또 자갈이 되게 굵거든요. 그래서 미끄럼 그런 것도 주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라 그라헤라 공원을 이렇게 경유해서 지나가는 그런 루트가 비교적 안전하다 하네요. 또 쾌적하고. 근데 이제 하나는 주의해야 될 점이 강을 지나가는 그 강다리 전후에 차량이라든지 자전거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교통에 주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 뭐고 음료수라든지 뭐 그런 거 물 같은 것을 보충할 수 있는 장소는 로스 아르코스에서 토레스 델리오 구간하고 토레스 델리오에서 비아나 사이에 그 물 받은 음수대하고 바가 좀 드물었어요. 그래가지고 최소한도로 막 1.5리터나 2리터 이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되지 싶습니다. 식사는 비아나에는 묵을 데가 많은데 이 스페인은 시에스타라 해가지고 점심 먹고 난 뒤에 휴식 시간이 많이 있거든요. 보통 오후 한 2시에서 5시 이때 문을 닫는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간식을 늘 가지고 댕겨야 되겠고요. 라 그라헤라 공원에는 뭐 계절이나 시간대에 따라 가지고 키오스크나 바가 이제 열릴 때가 있어서 휴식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탬프 새요는 예, 토레스 델리오 성당에서 한번 찍어주면 좋게예. 그 다음에 비아나 관광 안내소나 뭐 교회에서 찍어도 되고 로그로뇨에서는 뭐 알베르게나 성당에서 새요 받기가 좋습니다. 라리오하로 이제 입성한다는 그런 기념으로 그 로그로뇨에서 지역 그 로그로뇨 지역 와인이라든지 무알콜 포도주스 뭐 그런 거 하고 핀초를 한번 먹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지 싶네요. 그 다음에 안전이나 또 주의할 점은 한여름엔 되게 덥다 합니다. 지금은 뭐 5월달이라서 별로 더운 줄은 모르겠고 아침은 오히려 뭐 추부가 내피 입고 댕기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한여름에는 폭염이 되게 심하답니다. 그래서 새벽에 해 뜨기 전에 일찍 출발하는 게 좋다 하네요. 자외선 차단하는 거, 뭐 모자나 긴 소매 뭐 그런 거 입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하체 보호를 위해 가지고 그 토레스 델리오 전후에 뭐 짤막한 급경사 뭐 자갈길 있다 갑니까 스틱을 가져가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거 장거리를 걷기 때문에 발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거지. 물집 안 생기고. 그래서 미리 저녁에 바셀린 마사지도 해주고 쿠션 좋은 양말도 신고 뭐 발목이나 뭐 무릎이 안 좋으면 테이핑도 좀 해주고 그래서 미리 장거리 여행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겠고요. 비아나를 지나고 난 뒤에부터는 차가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항시 뭐 이쪽 저쪽 잘 살펴보고 걸어가야 되고요. 또 그 보면은 뭐 도로를 막 건너갔다가 건너오다가 이렇게 자주 합니다. 그럴 때는 뭐 횡단보도가 있을 리가 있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제 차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봐야 되겠고요. 또 로그로뇨는 좀 안전하지만은 그 번화가에서는 소지품 주의해랍니다. 우리는 뭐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만은. 근데 요 27, 8km가 좀 힘들다 하신 분은 예, 이틀로 나눠서 2일로 분할해가지고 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답니다. 자기 컨디션에 맞게 그래서 순례길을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번에는 로그로뇨에서 나헤라까지 가는 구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순례길 가다가 중간중간에 참 재밌는 억수로 웃기는 그런 일들도 있었는데 예, 그거는 제가 에피소드 코너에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재밌는 이야기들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